삼성전자가 헤드셋 모바일 기기 갤럭시 XR을 내놨습니다. 구글 퀄컴과 공동 개발한 제품인데 애플 비전 프로와 본격적인 XR, 즉 확장현실 시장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박주영 기자입니다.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라이브 데모 저희가 기자님.
헤드셋을 착용한 사용자가 AI 비서 제미나이를 불러 뉴욕에서 피자집 찾아줘 라고 말하자 눈앞에 뉴욕의 스카이라인이 펼쳐집니다.
캐스텔 피자 이 비노는 뉴욕시티에서 정통 목재 화덕 나폴리 스타일 피자로 유명한 피자리아입니다.
이어 제미나이가 정통 화덕 나폴리 스타일 피자로 유명한 가게를 추천합니다. 길을 찾기 위한 지도를 눈앞에 띄워주고 내부 둘러보기 버튼을 누르자 레스토랑 내부 인테리어와 분위기, 메뉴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새로운 AI 경험을 제공하는 헤드셋 형태의 모바일 기기 갤럭시 XR을 선보였습니다. 삼성전자와 구글, 퀄컴이 공동 개발한 안드로이드 XR 플랫폼을 최초로 탑재한 제품입니다.
삼성전자는 국내에서 스마트폰, 가전, TV 등 다양한 제품군에 AI를 도입하면서 AI driven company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오늘 선보이는 갤럭시 XR은 새로운 AI 시대를 열어주는 혁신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갤럭시 XR은 단순한 VR 헤드셋이 아닌 AI와 XR을 결합한 형태입니다. 멀티모달 AI 기반의 구글 제미나이가 사용자의 시선, 손짓, 음성을 분석해 문맥과 의도를 파악한 뒤 필요한 작업을 수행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제미나이에게 음성으로 유튜브에서 원하는 영상 콘텐츠를 찾아달라고 한 후 시선을 움직여 검색된 결과물을 선택하고 손가락을 맞닿게 하는 제스처로 실행할 수 있는 식입니다. 향후 삼성전자는 안드로이드 XR 플랫폼을 기반으로 헤드셋부터 AR 글라스 등 다양한 폼 팩터로 확장할 예정입니다.
갤럭시 XR은 그 immersive한 경험으로서의 계속 진화를 해 나갈 거고 글라스라는 form factor에서도 계속 진화를 해 나갈 겁니다. 안드로이드 XR을 저희가 초기부터 기획을 할 때부터는 이 확장성을 고려를 했고 또 form factor의 확장성도 고려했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새로운 재미있는 제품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갤럭시 XR을 통해 멀티모달 AI의 가능성을 확장한다는 구상입니다. 특히 B2B 분야에서도 다른 업종과 기업용 XR 협업을 통해 멀티모달 AI의 가능성을 확장해 나가겠다는 포부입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